위원회 위원 소개 및 위촉장 수여, 그리고 결의문 낭독, 인사말씀 및 축사, 그리고 도민체전
이러니 성수해송송 밤중 새별이 와다다 박수!
예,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렇게 만장해 주신 국민들과 함께 오늘 또 새로운 희망과 꿈을 이야기하게 됐습니다.
위촉장 고창군 고창읍 성산사길 조금자, 자랑스런 고창군민이신 조금자님을 전라북도민 체육대회 규정에 의거 제56회 전라북도민 체육대회 조직위원회 위원으로 위촉합니다. 위촉장 미디어 고창 대표 최낙일님, 2019년 1월 30일 고창군 체육회장 유기상.
우리의 결의 선사 문화와 마한 문명이 꽃을 피운 땅 한반도 첫 수도 고창에서 열리는 제50.